네, 안녕하세요. 저희 크몽의 그 청년 자, 청- 전용 자금 담당 그거 하시는 분 맞으세요?
네네.
상담?
네, 맞고요. 일단은 크몽이라는 사이트는 지금 다 녹음이 되고 있어요.
네네.
이 부분은 좀 인지를 하셔야 되고요.
요거, 아, 네, 감사합니다.
그리고 네, 그리고 어, 뭐 거기에 크몽에 전화번호를 남겨 전화 달라고 해서 제가 전화를 드리면 제가 이제 그 페널티를 먹거든요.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지금 전화 주셨으니까 통화는 하는데 일단은 어, 말씀해 드릴 수 있는 내용은
아, 네.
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려도 될까요? 먼저 그러면 배경을.
네네, 말씀해 주세요. 네.
네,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그 사진 드렸다시피 그 조화꽃 같은 거를 하고 있어요.
네. 네, 그러네요. 보니까.
네, 네네. 그런 큰 거를 해서 핸드메이드로 만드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거를 한 일 년, 그러니까 이 년 거의 가까이 했는데 제가 작년 한 십이월쯤 좀 많이 아파가지고 그때 이제 관두고 이제 사업자를 폐업을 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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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파가지고. 그래서 한 몇 달을, 몇 달을 입원을 했다가 네, 실은 이거 중진공이 딱 지금 제가 마지막 나이거든요.
아, 네.
지금 해당이 되거든요.
아, 아, 나이대가.
확인했더니. 네.
네.
네, 지금 딱 제가 마지막이라서 해당, 신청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, 어,
네네. 얼마 남았어요? 기간이 생일이?
저 팔십칠 년 유월 해당되더라고요. 거기 확인했어요. 일삼오칠 전화해서.
네, 만 삼십구 세가 몇 달 남았나요?
중진공에. 해당돼요. 어, 아직 일 년 남은 것 같은데.
아, 일 년 남았으면, 아,
한 십일, 십이, 십일 개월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네.
아, 그러면 기간은 충분하고요.
네.
어, 그러면 이 년 반 하다가 폐업했고, 네, 이어서 말씀해 주세요.
근데, 근데, 네, 했는데, 제가 이제 아프고 나서 조금 모았던 돈으로 다른 일을 원래 계속 계획하고 있었거든요.
네.
왜- 뭐냐면은 저희 친척분이 그 찻집, 차, 차 만드는 일을 하세요. 차 있죠, 먹는 차.
네.
그런, 예, 그런 거 먹는, 그런 거 만드는 일을 하셔가지고, 그분이 그거, 그거를 이제 좀 이렇게 대줄 테니, 이제 해외 가서 그런 거를 팔아보면 어때? 그러더라고요. 제가 영어를 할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, 또 해외 아는 사람도 있고, 그래서 그쪽에다가 이제 찻집 같은 거를 계속, 계속 오랫동안 이제 오픈하고 싶었어요, 제가.
네네. 네. 네.
그래서 자금이 딸리니까 이제 중진공으로 최대한으로 받고 싶은 게 제 목적인데, 이제 그러니까 제 목적은 가장 맥시멈으로 대출을 받으려면 이제 어떤, 어떤 걸로 신청하는 게 유리한지를 좀 여쭤보고 싶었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기존, 예, 기존에 하던 그 조화꽃을 가지고 브리핑을 피피티를 해야 되잖아요.
아, 네.
그래서 그, 예, 그걸로 피피티를 해서 이거를 넣는 게, 신청을 넣는 게 나은지 아니면 새로 할 찻집으로, 근데 찻집은, 찻집은 제가 아르바이트나 뭐 이런 거 경험은 많긴 한데, 이제 실질적으로 하는, 해보려고 하는 거니까 예비 창업자로 들어갈 것 같아요.
네.
만약 하게 되면.
네네.
근데, 네, 대출을 맥시멈으로, 제가 알기로 좋아, 아니, 저 뭐지, 그, 저, 저, 제조업 같은 경우는 이억까지도 된다고 알고 있어서, 그래서, 예, 어떤 걸로 하면 가장 대출을 많이 받을 수 있는지 맥시멈으로, 그래서 그거 좀, 네, 네네네,
네네. 어, 일단 개요부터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이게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약간 이게 좀 오해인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은.
네, 네.